아, 근데 저는 결혼을 해가지고 합쳐서 좀 분배해요.
어.
뭐 대출 나갈 거, 공과금, 뭐 적금 넣을 거, 경조사 챙길 거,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 여섯 개 정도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관리하고 있어요.
네. 네. 아, 네. 와, 되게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계시네요. 그러면 지금 뭐 가정이긴 하지만 총 자산 규모가 얼마나 되는지는 아시나요?
십억 이상이겠죠?
이야.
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laughs>
그러니까 전 재산을 가지고 투자를 할 수는 없고 주식이랑 나눠서 투자하는 게 어쨌든 한 사천에서 오천 정도로 하고 있어요.
네.
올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있죠.
네. 아이고. 혹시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서른셋이요.
아, 서른세 살이시군요. 혹시 어떤 일 하시는지.
선박 중개라고 해서 선박 매매나 임대 사업 같은 그런 걸 중개하고 있는 업체.
아, 혹시 이쪽에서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육 년 좀 넘은 것 같아요.
육 년이요? 어, 육 년이면 어떻게 보면 그냥 대학교 졸업하고 사회초년생 때 바로 취업하신.
학교가 좀 특수해가지고 배를 타고 나서 시작을 해가지고
네. 해양대 나오셨구나. 이미 배 타시면서 돈을 좀 많이 모으셨겠는데?
어, 예, 뭐
예. 혹시 지금까지 얼마 정도를 모으셨는지도 여쭤봐도 되나요?
한 삼, 사억?
삼, 사억이요? 혹시 그러면 한 육 년 차 정도 되면 해운업계는 연봉 수준은 얼마나 되는 거예요?
천차만별인데 오, 육천 하지 않을까요?
네. 만약에 월급을 받으면 어떤 식으로 비중을 나눠서 가시나요?
아, 근데 저는 결혼을 해가지고 합쳐서 좀 분배해요.
어.
뭐 대출 나갈 거, 공과금, 뭐 적금 넣을 거, 경조사 챙길 거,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 여섯 개 정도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관리하고 있어요.
네. 네. 아, 네. 와, 되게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계시네요. 어, 그럼 궁금한 게 이제 결혼하신 지 얼마 되신?
어, 이 년.
와, 그럼 이 년도 결혼을 하시면은 자금 관리를 어떻게 하고 계신지 궁금해요.
들어오는 거 지금 거의 다 적금 넣고 있고, 적금 끝난 것들은 주식, 코인 있고, 예전에 모아놨던 것들은 결혼하면서 신혼집 들어가면서 부동산
어. 어. 네. 아, 결혼하기 전에는 얼마를 모으셨었어요?
한 이억?
이억? 와, 그럼 서른한 살에 이억 정도를 모으셨던 거네요?
네.
그러면 지금 부동산을 소유하고 계시잖아요. 총 자, 자산 가치는 얼마 정도 되시는 거예요?
한 오억 되지 않을까요?
어, 나는 내 나이 또래 친구들의 좀 이제 대비해서 자산 가치로 상위 몇 퍼센트인 것 같다.
그래도 십 퍼센트 되지 않을까요?
십 퍼센트. 어, 겸손하신 것 같습니다.
아, 겸손하다고요? <laughs>
경제적인 목표 같은 것도 있으실 것 같아요. 언제까지 얼마를 모으겠다 뭐 이런 것도 있으신가요?
최대한 빨리 모아야겠다. 그런 생각.
아, 빨리 모아서 독립을 하자.
일이 없어지면 <laughs> 뭐 투자라도 잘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하면서 많이 모으려고 하고 있어요.
아, 마지막으로 혹시 부자가 되기 위해서 구독을 해야 되는 채널이 있는데 혹시 부자친구들 구독 의향 있으신지?
아, 그럼요, 그럼요. 무조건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혹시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서른세 살이요.
혹시 그럼 지금 하시는 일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대학원생입니다.
아, 대학원생이신 거예요? 어, 어떤 전공?
마이스 기획 경영을 전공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지금 대학원 다니시기 전에 직장생활 하시다가 대학원 넘어오신 거예요?
네네.
원래는 어떤 일 하셨어요?
그 전에도 전시 기획이나 문화산업에서 기획 쪽에서 일하고 있었어요.
혹시 그러면 그때 당시 일하셨을 때는 연차가 어느 정도 되셨던 거예요?
사실 일한 건 한 사 년 정도 됐는데 계약직으로 들어간 거라 사실 중고신입으로 들어간 느낌이긴 해요.
네.
<laughs> 네.
아, 한 사 년 차 연차 정도 되면은 보통 연봉 수준은 얼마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컨벤션 센터로 들어갈 경우에는 삼천 중반부터 시작하는 걸로는 알고 있는데 중소로 들어갈 경우에는 삼천 미만으로 받고 시작을 하다 보니까 또 인센티브가 들어가는 산업이기도 해서 업계에 다시 들어가 봐야 좀 아는 내용이긴 해요.
네. 아, 네네. 아, 아.
네.
아, 그럼 어떻게 보면 지금 공부하고 계시는데 생활비 같은 것도 들 거잖아요. 그런 거는 이전 직장에서 모았던 걸로 이렇게 추진하고 계신 건가요?
아, 사실 학자금 대출을 또 받았고 그다음에 연구비가 매달 나옵니다.
아.
사실 많은 게 나오는 게 아니라서 지금 석사 과정 중에서 연구 프로젝트를 하면서 받는 또 다른 이제 연구비나 아니면 프리랜서로 제가 강사를 하거나 플로리스트로도 이제 일을 하고 있어서 직장 다닐 때보다는 풍부해졌으나 시간이 좀 많이 부족한 상태긴 해요.
어. 음, 음. 어. 어. 와, 근데 엄청 바쁘게 사시는 것 같아요. 월에 뭐 벌게 되는 금액은 얼마 정도인지도 여쭤봐도 되나요?
지금은 월에 한 삼에서 사백 정도 세후.
월급 관리는 어떤 식으로 하고 계세요? 많이 나오시겠다.
월세 지출이 좀 일단 네, 크고요. 나머지는 생활비가 그래도 좀 <laughs> 많이 나오긴 하는 것 같아요. 한 백, 한 이십 선에서는 네네.
어, 어. 저축은 어떤 식으로 하고 계세요?
지금 청년 도약이랑 주택 청약이랑 아이에스에이랑 아이알피 들어가 있어요.
음. 네. 어, 진짜 많이 하고 계시네요. <laughs> 코인이나 뭐 다른 뭐 재테크는 안 해보셨을까요?
코인도 시도는 해봤는데 이제 파란불이라서 별로 좋진 않고.
아, 시도해보셨어요? 네. <laughs> 지금까지 사회생활 쭉 하면서 얼마를 저축하셨는지도 궁금하거든요.
<laughs>
예, 예.
대략적으로 한 오천 정도.
오천 정도? 어, 그래도 되게 많이 모으신 것 같은데요?
네. 아, 근데 지금 제 나이대 친구들은 결혼도 하고 집도 구매해놓고 그런 거 생각하면 사실 많이 못 모은 거라 생각은 해요.
예. 아. 아. 향후 몇 년 안에 뭐 얼마까지 모으고 싶다 뭐 이런 게 있는지.
일억은 그래도 가지고 있어야, 네, 한 삼 년 안에.
아, 음. 삼 년 안에?
네.
혹시 이제 삼 년 안에 일억까지 모으기 위해서 구독해놔야 되는 채널이 있는데 혹시 부자친구들 구독해주실 의향 있으신지.
네. 네. 아, 네네. 아, 그래요? 아, 네네.
<laughs> 어, 너무 감사해요.
아, 맞나요?
아, 맞아요, 맞아요.
아, 네, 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 혹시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서른여덟이요.
혹시 하시는 일은 어떻게 되세요?
어, 사무직.
아, 사무직. 아, 혹시 그러면 지금 회사 연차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아, 근데 이직한 지는 여기는 지금 이제 일 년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그 전에 네, 동종에서 했을 때는 십육 년.
네. 아. 아, 십육 년이요? 한 십육 년, 십칠 년 정도 경력이 되면 연봉 수준은 얼마나 되나요?
오천?
오천 정도?
네.
그러면 혹시 지금 이제 월급 받으시면 한 달에 우리가 뭐 지출도 할 거고 저축도 할 거고 여러 가지 할 거잖아요. 그럼 비중은 어떻게 가져가고 계세요?
저축은 거의 못 하고요. 왜 대출 때문에 생활비, 소소하게 주식.
어. 결혼을 하신 네, 하고 나서 그러면 어떻게 보면 내 집 마련을 하고 나서 거기에 대한 대출 비용을 맞죠?
어, 네, 애기도 있어요. 네. 네, 맞죠, 맞죠. 네.
한 달에 대출 비용은 얼마나 나가요?
한 백이십?
백이십? 와, 많이 나오긴 한다. 그럼 궁금한 게 이제 주식도 하시고 계시다고 소소하게.
그거는 제가 이제 개인연금으로 알아서 거기서 해주시는 거, 제가 따로 하는 거는 그냥 소소한
<clears throat> 음. 아. 그럼 개인연금으로 들어가 있는 거는?
삼성전자에 넣어줬는데 아이 주려고 해놓은 거라서 따로 제가 뭐 따로 하는 건 없어요.
네. 음. 아. 그러면 지금 뭐 가정이긴 하지만 총 자산 규모가 얼마나 되는지는 아시나요?
십억 이상이겠죠?
이야.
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궁금한 게 대한민국에서 현실적으로 뭔가 삼 인 가구가 살아가려면 현금을 얼마 정도를 보유하고 있어야 될까요?
네. 서울에서 산다면?
네.
집값이 우선 비싸기 때문에 십에서 십오억 정도는 포함해서, 집값 포함해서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쵸. 어. 아, 자산으로?
네.
아. 그럼 마지막으로 나는 내 또래 대비해서 요 정도의 자산 가치를 가지고 있으면 뭐 상중하로 나뉘어본다면 상위 중?
아, 저는 중. 네.
중요?
네.
어, 겸손하시네요.
다 잘 사시는 것 같은데, 제 친구들도.
앞으로의 뭐 나만의 경제적인 목표가 있다면?
집값이 <laughs> 예.
많이 올랐으면 좋겠다. 더 좋은 집으로 또 이동하기 위해서 어, 도움이 되는 채널이 있는데 부자친구들이라고.
아, 부자 친구들? 아이, 뭐 해드릴 수 있죠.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혹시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저 서른셋이요.
그 지금 하시는 일 어떻게 되세요?
보험회사예요. 저 영업직무예요.
아, 직무가? 아, 지금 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원래는 어, 영업 안 하고 보험회사에서 딴 거 하다가 영업으로 이동한 지 한 두 달, 세 달?
아, 진짜요? 그럼 지금 연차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총 한 오 년 정도.
총 오 년 정도? 오 년 차 정도면 연봉 수준이 얼마나 되나요?
네. 팔천은 넘고 구천은 좀 안 되고, 보험 설계사가 아니라서 기업보험 영업을 하는데, 그래서 저희는 따로 뭐 했다고 뭐 수수료를 받거나 그러진 않고, 네, 그냥 월급을 받습니다.
어. 네네네네네. 아. 네. 아, 그렇구나. 월급 관리를 어떤 식으로 하시는지도 궁금해요.
아, 전 초반에는 거의 다 저축을 했고, 지금은 주식을 좀 많이, 네, 하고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생활비는 얼마나 나가세요, 평소에? 네.
아, 근데 제가 결혼을 해가지고 정확한 생활비를 집계를 안 해본 것 같은데, 그래도 한 월세 포함 한 사백, 뭐 애기 것도 조금씩 준비하고.
어. 네. 아, 결혼 전후로 이제 저축하신 금액의 규모라던가 뭐 그런 거는 얼마나 되시나요?
저 결혼한 지 별로 안 됐는데, 결혼하고 나선 안 세봤고, 결혼하기 전에 한 삼억 정도 있었어요, 현금으로.
네. 어. 어. 와, 결혼 전에 삼억이면 꽤 많이 모으신 것 같은데 그게 어떻게 가능하셨던 거예요?
네. 뭐 이것저것 사거나 그런 편이 아니어가지고 한 일억 모을 때까지는 저축을 하고, 현금으로 가지고 있는 건 엠엠에프 넣고 나머지는 거의 다 주식하고 하고 있어요.
네. 어. 네. 네. 아, 혹시 얼마나 들어가 있나요, 주식 쪽은?
지금 이억.
그 어떤 종목을 주로 투자를 하시고 하고 계시나요?
저 지금 들어간 거는 포스코 퓨처엠 삼 주 정도 전에 들어갔어요.
네. 아, 수익률은 얼마나?
그게 비중이 제일 커요. 이십 퍼센트 됐나?
아, 진짜요? 그러면 이제 서른세 살이신데 나는 내 나이 또래 대비해서 이 정도 자산 규모면 상위 몇 퍼센트인 것 같다.
중간보다는 높을 것 같아요.
어, 중상 정도?
그냥 제 주변 친구들 보면은 다 뭐 비슷비슷해가지고
네. 아, 그럼 향후 이제 몇 년 안에 뭐 경제적인 목표 같은 게 있으세요?
육억 정도를 한 이 년 정도 안에 만들면은 괜찮지 않을까.
와, 와. 향후 이 년 안에 육억을 모으기 위해서 구독을 해놔야 되는 채널이 있는데 혹시 부자친구들 구독 의향이 있으신가요?
부자 친구들, 예, 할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
네네.
아, 하시는 일 어떻게 되세요?
학원에서 수학 가르칩니다.
아, 그럼 학원 선생님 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한 칠 년, 팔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칠 년, 팔 년?
육 년은 조금 길게 일한 학원이 있고 지금은 이제 대치동으로 와서 네, 여기서 가르치고.
네. 네. 그러면 대치동에서 학원 선생님을 하게 되면 어, 대략적으로 연봉 수준은 얼마나 되나요?
월급을 받는 개념보다도 학생 수에 따라서 비율로 받기 때문에 기본급여 저는 없습니다.
네. 아, 그쵸, 그쵸. 아, 아예 없어요?
네, 아예 없이 학생이 없으면 바로 손가락 빨아야 됩니다.
<gasps> 아, 신기하다. 네. 아, 진짜요?
네.
그럼 지금 이제 선생님은 어느 정도를 연봉 수준으로 받고 계신지 궁금하거든요.
육천에서 팔천 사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요.
야, 그럼 거의 한 월에 한 육에서 칠백 정도 이제 캐시가 나오는.
많이 벌어야 뭐 한 육백 정도 나올 거고, 적게 벌면 뭐 사백도 벌고 삼백오십 벌 때도 있고.
네. 아. 아. 아, 진짜요?
네, 편차가 커요.
꽤나 편차가 크네요. 보통 월급 관리는 어떻게 하세요?
보통은 뭐 그냥 생활비, 적금은 최소한의 적금 정도만 들어놓고 나머지는 투자, 네, 코인이나 주식이나 둘 중에 하나죠.
왜요? 어. 네네네. 어, 투자는 어떤 걸로 하세요, 보통? 네네. 그럼 혹시 얼마가 들어가 있고 수익률이 얼마가 되는지도 여쭤볼 수 있을까요?
아, 그러니까 전 재산을 가지고 투자를 할 수는 없고 주식이랑 나눠서 투자하는 게 어쨌든 한 사천에서 오천 정도로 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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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투자금으로 들어가 있는 게 사, 오천인 거죠?
네, 네네.
수익률은 얼마나 나신 거예요, 지금은?
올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보고 있죠.
네. 아이고.
올해.
아, 그럼 작년에는
작년에는 한 이천 정도 벌었고요.
아, 이천 원 버셨어요?
네, 네. 벌 작년에는 한 삼천오백 정도였던 것 같아요.
얼마를 넣으세요? 아, 그럼 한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난 거네요. 어, 혹시 지금 결혼하신 상태신 건가요?
아니요.
아, 그러면 결혼 전이신데 혹시 지금 총 자산 규모로 따진다면
그래 봐야 한 일억 정도일 것 같은데요.
어, 금융자산 수준인가요? 아니면 그냥 총 자산인가요?
금융자산이죠.
혹시 그러면 나는 내 또래 친구들에 대비해서 상위 몇 퍼센트라고 생각하세요?
중이지 않을까요?
어, 중.
현금 일억이 쉬운 기준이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데 주변 친구들도 그 정도는 또 모아놨더라고요.
음. 어, 어.
그래서 뭐 이게 많다고 생각하지는 않고 그냥 중간 정도이지 않나.
아. 그럼 혹시 향후 이제 몇 년 안에 나는 경제적 목표가 얼마만큼이다 뭐 이런 것도 있으세요?
에이다가 터지면 충분히, 충분히 이 년 안에 오억도 가능할 것 같은
와. <laughs> 혹시 이 년 안에 오억을 모으려면 구독을 해놔야 되는 채널이 있는데 <laughs> 혹시 부자친구들 구독 의향이 있으신지 궁금하거든요.
부자 친구들이요.
네.
네, 제가 구독해놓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